천팔십구 번째입니다. 그나마 법이 없어지면. 법 없어도 산다는 무법자, 법 있어도 없이 산다는 무법자. 무법자는 이토록 착한 이부터 못된 놈까지 아우른다. 법은 지키든 안 지키든 상관없이 존재해왔고 할 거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운운하지만 만약, 만약 법이 없어진다 가정하면 세상은 어찌 될까? 그래도 착한 이는 착한 대로 살까? 못된 놈은 못된 대로 살겠지만 그나마 법이 있으니까 이만큼 유지되지 싶다. 말도 안 되는 가정이지만 만약 내일부터 법 효력이 없어진다 치면 세상은 어떻게 돌변할까? 우린 이미 다른 나라 몇몇 지역에서 소위 폭동이라는 이름으로 무법천지를 간접 경험해봤다. 결국 공권력에 의해 진압, 진정되긴 했지만 그냥 그대로 냅뒀더라면 어찌 되었을지 소름 끼치지 않는가. 가만 생각해보니 내가 내 가족을 지킬 힘이 부족한 걸 알게 된다. 법 없이도 산다는 무법자, 법 있어도 없이 산다는 무법자. 무법자는 이토록 착한 이부터 못된 놈까지 아우른다. 법은 지키든 안 지키든 상관없이 존재해왔고 할 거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운운하지만 만약 법이 없어진다 가정하면 세상은 어찌 될까? 그래도 착한 이는 착한 대로 살까? 못된 놈은 못된 대로 살겠지만.